배달대행을 생각을 하는 시선이 사실 곱지만은 않지 않습니까?
아, 예, 맞습니다.
네, 근데 그 이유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을 하십니까?
좀 사회에서 조금 부정적인 생각을 많이 가지시는 분들이 종사를 많이 하세요.
부정적인 생각을 가질 만한 분들이. <laughs> 그 오토바이를 빌렸는데 돈을 안 줬다는 얘기죠.
그쵸, 그쵸. 돈을 안 줘서 이제 거의 뭐 횡령급이죠. 그 오토바이를 <laughs> 들고 도망간 거예요.
네.
그래서 이거를, 예, 돈 달라고 계속 재촉하니까 뭐 칼 들고 뭐 찾아오시는 분들도 계시고.
오토바이를 들고 도망간다고. 20살 때부터 그럼 사업을 시작하신 거네요?
뭐 19살 때부터 했고, 제가 원래 럭비 선수였거든요.
한국 사회에 특히 나이 많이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쵸.
사람들이 좀 깔보거나 이런 건 없었어요?
굉장히 심했습니다. 강한 정신력 없이는 배달 대행은 안 하는 게 맞다. 눈을 보고 욕을 해도 참을 수 있어야 되고. <laughs>
나이가 근데 31신데 벌써 집도 한 채 있으시고 제가 알고 있기로는 개인 소유의 빌딩도 뭐 작지만 있으신 걸로 알고는 있어요.
네. 네. 맞습니다.
젊은 친구들도 보면 그 영앤리치 뭐 이런 거 다들 원하고 하는데 어떻게 보면 실질적으로 이루고 계시는 분들 중에 한 분이시니까 젊은 친구들한테 조언을 해줄 거나 이런 것들 있으시면 얘기 좀 해주십시오.
네. 네.
배달대행 쪽 구조를 좀 얘기를 해주실 수 있으시겠어요?
저희 배달 대행사가 음식을 고객한테 다시 전달해주는
대충 이제 어떤 업무들을 여기에서 하시고 계시는 거세요?
배달대행 프로그램을 개발 기획을 해서 배달 대행사를 운영하시는 분들한테 공급을 해줍니다.
지금 들어가시는 프로그램은 어떤 프로그램이세요?
배달 대행뿐만 아니라 일반 퀵 서비스, 심부름 퀵 이런 것도 이제 호환이 가능한.
현재 시간이 오전 11시 53분인데 전체 발주가 2286건이나 되네요?
네. 네, 맞습니다.
전국에 있는 게 다 잡히는 건가요?
요거는 전국 기준이고 저희가 11월 달에 오픈을 했는데 지금 이제 4개월 차 접어들거든요.
네.
월 한 70만 콜 정도가 됩니다.
월 70만 건이요? 전국에 그러면 지금 현재 온나플러스를 설치한 기사님이 1600명이나 된다는 얘기인가요?
네, 현재는 전체가 1,600명.
정확하게 그 배달 대행이라는 게 어떤 건가요?
뭐 일반적으로 음식점들을 배달을 말 그대로 대행을 해주고 수수료를 받아가는 그러한 시스템이에요.
간단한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나이가 31살이고요.
네.
그리고 배달대행을 운영한 지는 지금 11년 차 정도?
네.
군대에서도 배달대행을 공부를 하고 있었고,
20살 때부터 그럼 사업을 시작하신 거네요?
한 뭐 19살 때부터 했고, 제가 원래 럭비 선수였거든요.
아, 네.
하다가 전국체전 끝나고 진학이 이제 좀 잘 안 되면서 그때부터 시작하게 됐거든요.
필드에서 운영하던 이제 대표였지만은 이제는 배달대행 플랫폼사의 이제 센터장으로 근무하고 있는 박승호라고 합니다.
그 배달대행 직영점에는 전체 기사분들이 현재 몇 분 정도 등록돼 계세요?
지금 현재 한 200명에서 250명 사이 왔다 갔다 그리죠.
아, 가맹점은요?
가맹점은 지금 한 현재 500여 개 정도?
나이가 근데 31신데 벌써 집도 한 채 있으시고 제가 알고 있기로는 개인 소유의 빌딩도 뭐 작지만 있으신 걸로 알고는 있어요.
네. 네. 맞습니다.
그러면 배달대행 쪽이 한 달에 매출이 얼마 정도 나옵니까?
한 달에 매출, 전체 매출 직영점만 해도 평균 3억대지만은
한 달에요?
근데 실질적인 운영사 이익은 한 6, 7% 되겠네요. 네, 6, 7% 정도? 또 저희 또 임직원분들이 계시니까 급여 정산하고 어느 정도 차입분이 좀 남긴 하죠.
구조를 좀 얘기를 해주실 수 있으시겠어요? 뭐 가맹점이라는 것도 있고 뭐 프로그램사도 있고 뭐 있다 하시던데.
네. 네, 맞습니다. 대행사에게 프로그램 공급을 해주고 프로그램 사용료를 부가세 포함해서 이제 55원 하고 이제 세금 계산서 발행을 이쪽으로 해주겠죠. 그러면 이제 프로그램사는 건당 50원 수입이에요. 그다음 배달 대행사는 업소랑 기사랑 삼각관계인데 업소에서 콜이 들어오면 이제 기사한테 호출을 하고 기사가 업소 콜을 픽업을 해서 고객한테 제품을 전달하는 거죠. 배송료가 기본적으로 이제 지금 3,500원이거든요. 이 3,500원이 선수수료가 뭐 업체마다 차이가 있는데 400원, 500원이거든요.
네네.
이거를 기사가 배달 대행사에 입금이 되는 그러한 시스템으로 되어 있어요. 기사 알선 수수료가 이제 뭐 예를 들어서 500원이면 이 중에 마이너스 프로그램 사용료가 이제 차감되겠죠.
그 한 개 궁금한 게 그러면 배달의 민족이나 이런 거는 어디에 있는 거죠?
네. 네.
이 시스템 내에서? 배달의 민족이 음식 배달시켜 먹는 플랫폼이잖아요.
그쵸. 소비자가 배달의 민족에서 주문을 하고 이 주문 정보를 업소에게 알려주는 거죠. 알려주고 저희 배달 대행사가 음식을 고객한테 다시 전달해주는. 초에 수입이 발생되는 거는 당연히 소비자가 있었기 때문에 <laughs> 수익이 있다는 거.
그러면 소비자가 주문을 해서 배달의 민족으로 접수를 하면 그다음 그 정보가 점주한테 가고 그걸 가지고 이제 배달 대행사로 넘어오는 이런 구조군요.
네. 네. 네, 배달 대행사에 호출을 해서 최종적으로 배달대행 배송원분이 소비자한테 음식을 전달해주는.
배달료가 우리가 1인분을 시켜 먹었을 때 배달 팁까지 해가지고 18,000원이다.
네.
그러면 이게 여러 가지 단계를 거치다 보니까 요금이 높을 수밖에 없는 거겠네요.
네. 그쵸.
코로나 우리 일전에는 그때 배달대행 사업이 되게 크게 성장을 했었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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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근데 요즘에는 좀 어떠신지?
한 2년간 쉴 틈이 없었어요. 거리두기가 계속 이어지면서 배달 주문으로 계속 몰려가지고 지금은 매출 감소가 40%에서 50% 정도 차이가 나요. 또 어려운 시기가 왔는 게 또 뭐 정부에서 특고직들 관련 배달 대행사에 대한 제도권 뭐 개정안 이런 것들 때문에 이제 산재 같은 경우에 의무 가입, 뭐 고용보험, 세무처리 의무 뭐 이렇게 다중으로 오다가 코로나가 끝나고 이제 매출이 감소되는 시점에 이 세 가지가 의무화가 되다 보니까 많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이제 지금 현재 알선 수수료 기준에서는 이제 사업주 부담금이 반반씩 있으니까 배송원분들이랑 반이 충당이 안 됐어요.
그리고 이제 저희가 뭐 이 알선 수수료 세금 떼고 나면 뭐 몇백 원 정도밖에 안 돼서 금액으로는 운영이 사실 어려움이 굉장히 많아서 뭐 이제 회비라는 게 있어요.
네.
가맹비라고 하는데 가맹비가 없으면 배달 대행사가 운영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가맹비는 뭐 정액제도 있고 건별제도 있어요. 적게는 3만 원, 5만 원, 그래서 뭐 그 이상도 있지만은 업체들이 너무 많아지다 보니까 가맹비 또한 못 받고 있는 실정이죠.
배달대행을 생각을 하는 시선이 사실 곱지만은 않지 않습니까?
아, 예, 맞습니다.
네, 근데 그 이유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을 하십니까?
이게 또 뭐 3D 업이다 보니까 좀 사회에서 부정적인 생각을 많이 가지시는 분들이 종사를 많이 하세요.
부정적인 생각을 가질 만한 분들이.
<laughs> 본인이 만들어 놓은 상황이겠지만은 금전적인 어려움, 빚이 많아서 갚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일을 하시는 분들이 또 많다 보니까 주변에 이제 점주님들도 안 좋은 시각도 있고요.
<laughs>
본인을 안 꾸미면서 이제 근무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짱을 제대로 안 갖추고 지저분하게 근무하시는 분들도 많으시고요.
네. 네.
최대한 저희가 관리센터에서도 이제 품위라든지 이제 고객한테 해야 될 뭐 말이라든지 멘트라든지 이런 거 주기적으로 교육은 하고 있으나 외부에서 근무를 하시는 분들이다 보니까 좀 관리가 좀 안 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또 소비자가 빠른 배송을 원하시다 보니까 신호를 지키면서 사실 그 시간에 배송 완료를 하기는 힘들거든요. 신호 위반도 사실 많고요. 그 뭐 없이는 신호를 다 지키면서 만약에 배송을 한다라고 하면 음식이 보존될 수 있는 시간이 못 됩니다. 차량으로 뭐 운행하시는 분들이 오토바이 타는 사람들 때문에 또 위험한 부분들도 있고, 그리고 뭐 과거에 뭐 폭주족들 안 좋은 시선이 아직까지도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외부에서 특히나 이제 오토바이 타고 생업을 삼으시는 분들을 비하하는 용어가 있지 않습니까?
네.
딸백딸백 하면서 그런 얘기들도 많이 하던데 그런 얘기들을 들으실 때 대표님은 어떤 생각이 많이 드시는지.
네. 사실 좋진 않습니다. 좋진 않지만은 오토바이 타는 일에 대해서 좀 사명감이 없으신 분들로 인해서 그런 말들이 나오지 않나.
배달 기사들이 자체적으로 만든
온전히 정말 정직한 분들만 계셨다면 좋은 시선으로 국민들이 보시겠지만은 모든 업이 또 정직한 사람들만 있는 게 아니니까 배달 대행 퀵서비스라는 종사하시는 분들이 계셔야지만 편리한 서비스를 받으실 수 있는 고객들이 또 있으신 거고, 필요로 한 사람들이 분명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좀 정직하게 더 열심히 좀 배달대행 시장을 좋은 시선으로 볼 수 있게끔 만들어가는 게 제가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과거에 사업을 진행을 하시면서 기사분들과 좀 재밌는 에피소드들도 많으셨을 것 같은데
네. 저희가 오토바이 있으신 분들이 이제 저희한테 입사하시면 참 좋은데 정말 땡전 한 푼이 없으신 분들이 또 입사하러 오세요. 뭐 렌트나 리스나 이런 걸 공급을 해드리거든요. 근데 이제 이 비용을 저희가 선납을 하고 이제 배송원분들한테 이제 1차감 형식으로 돈을 받아서 그 렌트료를 또 입금을 하고 하는데 체납자들 거의 잠수 탄 거죠.
그 오토바이를 빌렸는데 돈을 안 줬다는 얘기세요?
그쵸, 그쵸. 돈을 안 줘서 이제 거의 뭐 횡령급이죠. 그 오토바이를 <laughs> 들고 도망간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예, 연락도 안 되고 이래가지고 이제 찾으러 가야겠죠.
오토바이를 들고 도망간다고요? 네.
회사 대납할 수도 없는 부분이고 돈 달라고 계속 재촉하니까 뭐 칼 들고 찾아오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렇죠. <laughs> 그러면 칼 들고 오신 분한테는 어떻게 하셨어요?
실랑이가 좀 있었죠.
네.
그때서 저도 또 외상을 입었고 제가 또 마음이 여린 사람이 아니라서 강력하게 대응을 해서 사건 처리가 돼가지고 그 체납 부분 또 회수도 되고 희한한 상황들이 좀 많죠.
아, 네.
진짜 어렵죠. 뭐 좋게 이야기를 말씀을 계속 드리긴 하나 근무를 막 자꾸 회피하시니까 그래서 이제 채권 추심 담당자가 별도로 있고요.
채권 추심 담당자요?
네.
19살 때 시작하셨을 때 창업 비용은 얼마나 드셨어요?
처음에 창업 비용은 한 500만 원 정도 구멍가게에서 시작했죠.
19살 때 창업하기가 굉장히 쉽지 않았을 것 같은데 왜 창업을 결심하게 되셨어요?
네. 그때 당시에 이제 제 친형의 친구분이 추천을 해주셔갖고 인근에 이제 아시는 음식점들도 많으셔가지고 해봐라 해서 시작하게 됐죠.
한국 사회에 특히 나이 많이 중요하지 않습니까?
네, 그쵸.
네, 그러면 그걸 가지고 좀 사람들이 좀 깔보거나 이런 건 없었어요?
네. 굉장히 심했습니다. 저를 이제 믿고 저랑 거래하시는 이제 점주님 같은 경우에는 그분들은 제가 나이가 어리지만은 대단하다 이렇게 격려를 많이 해주셨는데 규모가 좀 더 좀 더 확장되면서 나이가 어리기 때문에 그만큼 책임감이 없다라는 뭐 그러한 말을 많이 들었어요.
점주들이.
네, 맞아요. 똑같은 말을 해도 뭐 저보다 이제 10년이 많은 사람, 뭐 10년 선배이신 분이 똑같이 말을 하면 인정을 하고, 제가 말을 똑같이 했는데도 불구하고 인정을 안 하시고 그러한 부분들 막말도 많이 하시죠. 나이가 본인보다 어리다 보니까 필터링 없이 뭐 공격적으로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근데 요즘 또 배달대행 쪽으로 창업하시는 분들이 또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네.
그럼 그분들한테 좀 주실 창업에 대한 노하우나 이런 거 있으십니까?
멘탈이 강해야 되고요.
<laughs> 네.
그리고 이제 배달대행은 단기 플랜이 아니다 보니까 일반적으로 음식점 창업이라든지 그 외의 창업보다는 투자 비용은 조금 낮은 대신에 그만한 이익이 사실 조금 직접적인 물을 유를 창출해야 되니까 네, 그래서 좀 영업도 적극적으로 해야 되고 기사 관리도 해야 되고 하기 때문에 강한 정신력 없이는 배달대행은 안 하는 게 맞다.
네. 강한 정신력이라고 얘기하시면 어떤 정신력을 얘기하시는 겁니까?
눈을 보고 욕을 해도 참을 수 있어야 되고 <laughs> 사람 관리가 굉장히 힘들잖아요. 사람 관리를 쉽지 않은 거를 이겨낼 수 있는 그런 강한 정신력이 따라줘야 배달대행을 할 수 있다.
배달대행 이제 처음 사업을 시작을 하셨었을 때 어떤 마음가짐으로 처음에 시작하셨어요?
네. 네. 친구랑 같이 사업을 시작했는데 그냥 단순히 이제 뭐 남자가 한번 시작한 일 끝을 봐야지 그냥 대충대충 하기 싫다, 한번 진짜 올인해 봐야겠다 싶어서 지금까지 오게 된 거죠.
젊은 친구들도 보면 그 영앤리치 뭐 이런 거 다들 원하고 하는데 어떻게 보면 실질적으로 이루고 계시는 분들 중에 한 분이시니까 젊은 친구들한테 조언을 해줄 거나 이런 것들 있으시면 얘기 좀 해주십시오.
네. 네. 경제가 어렵다 하지만은 잘 나가고 잘 살고 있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겁니다. 힘들거나 뭐 주변의 환경이 잘 안 맞춰진다, 아니면 환경이 안 따라줘서 큰 그림을 못 그린다 라는 분들 계시겠지만은 본인의 그 확고한 마음가짐이 중요하지 않나. 본인이 계획을 하고 꿈이 있고 목표가 있으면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본인의 꿈을 달성할 때까지 달려가라 라고 이야기해주고 싶습니다.
도중에 힘드신 순간들도 되게 많으셨을 것 같은데 그때는 어떻게 극복을 하셨습니까?
일단 뭐 술 한잔 먹고 뭐 또는 뭐 등산을 간다든지 뭐 그렇게 좀 스트레스 해소를 하려고 했는데, 제가 일을 사랑하거든요. 일하는 거 자체가 즐거워야지 본인이 할 수 있는 것들, 뭐 본인이 꿈꿔오는 거를 꿀 수가 있지. 그 일을 사랑하지 않는다면 본인은 성공하기 어렵지 않나. 제 나름대로 자기 발전이 뭐냐면 남들이 하지 않는 일, 남들이 하기 싫어하는 일들, 그 힘듦과 지침을 좀 즐긴다 해야 되나? 그게 본인의 그런 마음가짐으로 이제 계속 지금 임하고 있거든요.
약간 도전 정신이 있으신 이런 것이네요.
그래서 다른 분들도 그러한 정신력을 조금 마음을 먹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대표님 보니까 성격이 되게 좀 러프하신 것 같은데 배달대행 시장이 러프하셔가지고 러프해지신 겁니까?
네, 네, 네.
아니면 원래 러프하셨습니까?
원래 그렇습니다.
<laughs> 원래 그러셨습니까?
네,
그러면 배달대행을 시작을 하려면 민둥민둥 이런 스타일보다는 약간 러프한 사람들이 하는 업종이 맞다.
네. 열정적이어야 됩니다, 무조건.
<laughs> 알겠습니다. 이 배달대행 쪽으로 이제 일을 하시고 계시니까 다른 운영사들도 많이 보셨을 거 아닙니까?
네, 네네, 네.
경쟁사도 있을 거고 그 운영사들을 보시면서 좀 느껴지셨던 거나 이런 거 있으십니까?
뭐 사무실 환경이 너무 지저분하거나 사무실 내에서 음주, 노름, 먹었던 음식들 안 치우거나 하는 사무실들이 사실 많아요.
네.
돈을 버시려고 오시는 분들이 그런 환경을 보고 조금 실망하시는 분들이
실망 많이 할 수 있겠네요. 네.
많아지지 않나. 관리진 분들 아니면 뭐 배송원분들 청결하게 유지할 수 있도록 지속적인 관리를 해서 좀 새롭게 배달 대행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 좀 좋은 마음으로 시작할 수 있도록 사무실 환경도 깔끔하게 좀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이런 얘기 있던데요?
네.
이틀 일하고 나와서 거기서 도박해가지고 3일 또 먹고 살고 뭐 이런 얘기들도 있던데.
네. 그쵸.
하루 출근해서 10만 원 벌어가지고 안에서 도박해서 뭐 20만 원 벌어간다.
네.
그래서 그날 이제 저녁에 맛있는 거 술 먹고 또 이틀 동안 또 째고 뭐 이런 컨셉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네.
일반 배달회사들 같은 경우는.
네. 네, 맞습니다. 일단 저희 현재 사무실에서는 절대적으로 그런 곳이 한 군데도 없거든요.
네. 미래에 대한 꿈이 있으시다면 어떤 꿈을 꾸시고 계세요?
일자리 창출을 무한으로 될 수 있는 사업을 하고 싶고, 그리고 조금 글로벌하게 세계 진출, 이제 배달 대행이 현재 주 사업이긴 하나 그 외의 사업도 계획 중인데, 뭐 젊은 친구들이 좀 안 하려고 하는 업을 살리고 싶어요.
네.
사람이 이제 나이를 계속 먹어가니까 좀 젊은 분들이 좀 힘든 일을 잘 안 하려고 하는 성향이 강하다 보니까 현재 또 힘든 일이 또 즐거운 일이 될 수 있으니 그러한 일자리 창출을 시킬 수 있는 그런 회사가 되고 싶은 꿈이 있고, 나라에서 정말 인정해주고, 그리고 이게 진짜 전문직의 업종이라는 거가 될 수 있는 자리, 그 환경이 될 때까지 제 한 명이지만은 또 좋은 생각을 가지시고 자리 잡는 그날까지 성장해 나갈 수 있도록 하고 싶습니다.
그렇죠. 맞아요. 네.
그렇게.
그 초일류 기업도 만드시고 싶으시고, 그 다음에 이제 배달대행이나 이 3D 업종이 훨씬 더 이제 여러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이미지가 좀 됐으면 하는 그런 소소한 꿈이 있으시군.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아, 소소한은 아니죠.
네.
엄청 큰 꿈이시네요. <laughs> 네, 꼭 꿈을 이루시기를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네. 네.
박 대표한테 이 자리를 빌어서 뭐 하고 싶은 얘기나 이런 거 있으신가요?
일도 일이지만은 조금 건강을 챙겼으면 하는 부분도 있습니다.
평소에는 일을 어떻게 하시길래?
정말 일밖에 안 합니다. 일밖에 안 하고 지금에서야 이제 가정이 생겨서 가족들이랑 시간을 보내지만은 조금 더 시간을 할애했으면 하는 마음이 있어요.